안녕하세요. 5-8 목장의 목자 최진영입니다. 오늘 저는 하나님께서 저희 목장을 통해 부어주셨던 은혜와 기적의 손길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부족한 저를 사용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이 시간 오직 주님께만 영광이 되는 시간이길 소망합니다. 처음 목장을 맡았을 때 저는 과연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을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특히나 서로 다른 배경과 상황이 다른 목원들이 모인다는 것은 기쁨이기도 하지만 그들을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는 것은 큰 도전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그렇듯 우리의 연약함을 사용하셔서 그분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처음 목장 모임을 시작하면서 교회 생활이 어렵고 적응이 되지 않는 목원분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목장 모임 안에서 그들이 회복과 치유를 경험하고 건강하게 교회에 정착하여 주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기도하였습니다. 목자 교육 시간에 나눠준 유인물대로 모임을 진행하며 삶을 나누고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니 개인적인 사담은 하지 않게 되어 목장 모임의 본질을 살릴 수 있었습니다. 때론 말씀을 나눌 때에는 제 자신의 부족한 부분과 약함을 고백하며 목원들 앞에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였고 서로 격려와 응원하며 하나님의 만지심을 경험했습니다. 그로 인해 목장에서의 나눔은 우리 모두에게 큰 힘이 되어 하나님의 뜻을 더 헤아리게 되었고 하나님께 더 집중하게 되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또한 기도 제목을 매 시간 나눔으로 서로 중보하며 영적인 가족임을 상기시켰습니다. 목장 서약서를 작은 사이즈로 코팅하여 성경책 앞에 놓고 읽기도 하였습니다. 그중 많은 중보기도의 응답들이 있었지만 특별히 우리 목장에서 큰 기적을 경험한 일이 있어 나눠봅니다. 어느 날 자정이 되어갈 무렵 다급하게 목장 톡방에 중보기도 요청이 올라왔습니다. 남편분이 갑자기 심근경색이 와서 몇 번의 고비를 넘기고 지금 응급실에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위급한 상황에 중보기도를 요청할 수 있는 곳이 목장밖에 없다고 하시며 기도 제목을 올리셨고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며 목원들과 간절하게 중보기도를 하며 또 다른 성도님들께도 중보기도를 요청드렸습니다. 그러던 중 정말 기적이 일어나 회복하게 되셨고 몇 번의 치료 과정을 거치면서 지금은 많이 회복하셔서 일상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그동안 남편이 주님께 돌아오길 기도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번 기회를 통해 남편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계획이 있음을 깨닫고 남편을 전도하기 위해 남편을 알고 계셨던 다른 집사님과 함께 계속 기도하였고 권유를 하던 중 교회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등록하여 주일이면 같이 나오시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의 크신 역사하심을 보게 됩니다. 또한 목원분들이 목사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을 스스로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적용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에서 성장과 치유가 일어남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지만 오직 주의 말씀만이 우리를 살리며 우리를 이끄심을 보게 됩니다. 저는 목자로서 교회 안에서 사람을 세워가는 역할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저의 역할은 목원들을 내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 더 성장하고 세워지도록 돕는 것입니다. 단기간에 사람이 세워지는 것이 아닌 것을 잘 알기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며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가 목장 사역을 하면서 가장 크게 깨달은 것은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서로를 사랑으로 섬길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믿음이 성장한다는 증거는 나만의 믿음이 아닌 다른 사람을 돌보고 교회를 세워가는 데 관심을 가진다는 거였습니다. 지금도 저희 목장의 성장은 진행 중이며 매 시간 하나님의 계획을 물으며 목원들과 세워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부족한 저를 믿어주고 함께 목장을 세워가도록 애써주신 우리 목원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와 사랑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또한 지금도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묵묵히 섬기고 계신 우리 목자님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헌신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그분의 시간과 때를 신뢰하며 변함없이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 함께 걸어갑시다. 저의 부족한 간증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주님의 뜻 안에서 서로 성장하고 믿음을 북돋아주며 주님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